아우, 감사합니다. 오, 푸짐합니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여름 농어는 바라보기만 해도 약이 된다는데, 근데 상호를 어떻게 장모님 기사식당으로 지었습니까?
제일 편안한 이름이야.
뭐 아버지 기사식당 이러면 그냥 무서울 것 같은데 장모님 기사식당이라니까.
들은 본인이 1순위.
<laughs> 남의 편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?
네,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? 택제입니다. 오늘 저는 부산 중구 용주동에 왔습니다. 진짜 진짜 아무도 모르는 현진 식당을 갈 건데요. 저는 오늘 식당에서 회비빔밥 플러스 매운탕을 먹으며 아주 아주 맛있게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모님 기사식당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실내는 딱 아담하네. 내 테이블. 어떤 메뉴가 제일 잘 나갑니까?
전무는 회비빔밥이 제일 맛있고.
아, 회비빔밥 플러스 매운탕도 궁금하니까 9,000원 저거.
알았어.
예.
매운탕 매콤하게 보통.
매콤하기가 좋죠. 예, 감사합니다. 요 택시 기사님들도 많이 오겠네요. 맞죠? 딱 그럴 것 같아요. 이름도 기사식당이고. 몇 년 됐습니까?
20, 한 5, 6년 되고.
아, 25, 6년. 아, 오, 김치, 쌀, 찌개용 고기, 오, 국내산. 네이버에는 영업시간이 없어서 영업시간은 어떻게 돼요?
우리 집에는 아침에 뭐 한 8시쯤 돼서 오면 밥 드실 수 있고,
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? 예. 아, 오전 8시. 예.
저녁은 7시 반.
아, 7시 반. 쉬는 날은요?
쉬는 날은 없어.
없어요.
근데 49년째 살고 있어.
아, 토박이시네요.
시집 와가지고.
아, 오늘 회는 뭡니까?
오늘 재수로 회 농어네.
농어요? 오, 좋죠.
이 집에는 매일매일 달라.
아, 회가 매일매일 다르구나.
우린 자연산이니까.
아, 그러니까요, 진짜 저렴합니다.
뭐 이 가격 없어.
없죠, 없죠, 없죠. 회 비빔밥에 또 플러스 매운탕 같이 나오는데 9,000원이면 없죠.
10 안 되면 탁 올라가가지고 매일 응.
예. 아, 위에 있습니까? 아, 농사 짓는 데가 위에 있구나. 직접 농사 지으신 걸로 참 만들었으니까 또 신선하겠네요. 또. 아, 숭늉이 나오네요.
365일 숭늉.
아, 365일 숭늉. 아, 좋습니다.
이쪽에
아, 숭늉 고소하다.
트러블이 일어나는데
아, 고소하고 고소하네요. 아, 이거 딱 먹어주면 이제 회비빔밥 매운탕 쑥쑥 잘 들어가는 거지. 아우, 감사합니다. 오, 푸짐합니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농사 지은 상추.
요것도 우리 농사진, 요것도 깻잎.
이 뭐예요? 아, 깻잎. 깻잎도 농사 지은 거.
요것도 우리 농사진.
농사 고추, 마늘. 이거는요?
그거는 도라지.
아, 도라지. 아, 9,000원. 회비빔밥 플러스 매운탕 등장. 자, 회비빔밥. 아, 오늘은 농어. 이 여름 농어가 맛있는데.
지금 제일 맛있어.
예, 와, 두껍게 썰어주셨네. 콩가루, 참기름, 무하고 쌍추하고 양배추. 자, 와, 양은 냄비, 매운탕. 오우, 맛있겠다. 뼈 매운탕. 아, 회비빔밥하고 딱 먹기에 좋은 양. 좋아, 좋아. 살도 쫙 붙어있네. 직접 농사 지으신 쌍추, 도라지, 고추, 마늘, 배추김치, 깻잎무침. 아, 이것도 직접 농사 지으신 거. 도토리무. 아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딱 회만 먹어보자. 아, 이 정도 회만 딱 먹어보자. 쫀득합니다, 사장님. 와, 이 여름 농어는 바라보기만 해도 약이 된다는데, 아, 좋다, 좋다.
농어뿐만 아니라 지금 여름 전어도 맛있거든.
그러니까요. 전어는 언제 회비빔밥으로 나옵니까?
지금도 해.
아, 그래요.
그러니까 그날 그날 배 들어오는 거에 고기를 잡는 데 따라서
예. 아, 언제 전어 나옵니까? 그때 또 한 번 더 와야 되겠다.
매일 나올 수 있어.
아, 언제 나올지 모르네. 맞죠? 지금 전어 맛있는데, 맞죠?
지금 저는 맛있어.
맞죠?
부드럽고 맛있어.
맞죠? 밥.
배가 좀 더 나고.
초장 넣고, 초장 많이 넣어야 된다, 근데.
아유, 짜.
아, 짜요?
적당히 넣고 비벼갖고 간을 보고 초장도 내가 다 만드는 거니까.
자, 이 정도 넣고. 아, 초장도 직접 다 만드세요?
그렇지.
전부 다 만드시네.
만들어야지.
예,
그렇게 깨지갖고 집안으로 들어.
아, 맛있겠다. 다 해가지고 직접 담그신 배추김치 딱 올려서, 또 국내산. <laughs> 회비빔밥은 근데 김치 딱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. 예, 예.
그래요? 우리 사장님들 대체적으로 그냥 다 먹어.
야채도 너무 아삭합니다. 초장이 직접 만드셔서 그런지 단맛이 좋아요. 부담스럽지 않아요. 초장 되게 진하다.
요즘은 당뇨 환자가 많잖아. 당뇨 환자들한테도 먹을 수 있겠다.
그러니까요. 그렇게 세게 안 다네요. 맛있는 단맛이다.
입에 맞다니까 다행이지. 요새 너무 비싸.
맛있습니다.
모든 게 너무 비싸.
아, 좋다. 이래 먹으면 딱 든든하지.
그렇지.
농어회 비빔밥 너무 좋아. 여기 술은 따로 안 파는 것 같네요.
팔아.
맞아요. 메뉴 없어가지고. 얼마예요, 술은?
3,000원도 받기도 하고 4,000원도 받기도 하고 카드 주면 4,000원 받고.
아, 그래요? 아, 카드 주면 4,000원, 현금 주면 3,000원.
우리 10% 빠지니까.
아, 맞네, 맞네. 어우.
우리는 뼈를 많이 넣어.
아, 시원하면서 얼큰칼칼함이 그렇게 안 강하네요.
살아있는 고기니까.
시원합니다. 네.
살아있는 고기를 뼈를 딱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래가지고 또 가져와가.
네. 간이 그렇게 안 세서 더 좋아요. 아, 비린맛도 없고.
당연하지. 비린맛 싱싱하니까 비린맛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싱싱함이 느껴집니다. 사실 외관만 보면 좀 오래된 노포 느낌이 드니까 해가 싱싱하겠나 이런 느낌 드는데 맞죠?
내보고 좀 어떻게 좀 해봐라. 안 하나.
아, 간판 다 바꿔라고 하는갑네. <laughs> 아닙니다. 이 감성이 더 좋습니다. 아, 이걸 지키십시오.
나는
예.
우리들 나이
지금 뭐 장사해서 돈을 엄청 벌이겠다 이런 욕심은 없으신 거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지.
전혀
<laughs> 아, 깻잎 무침. 아, 직접 농사 지은 걸로 이렇게 참 만들어서 그런지,
향이 다를걸? 약을 안 치니까 향이 달라.
아, 향이 달라요. 이 배추김치보다 이 깻잎 무침이 물건이네. 와, 향이 향긋합니다. 쌈도 싸먹어보자. 아,
어떤 어른
꼽추도 직접 농사 지은 거니까.
약 같은 거 전혀 안 치니까
꼽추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. 맵네요. 와. 이거지. 와, 찌개류도 맛있을 것 같아요.
맛있지.
예. 아니, 매운탕이 맛있는 거 보니까 찌개류도 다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매워라. 오, 저 매운 거 잘 먹는데 꼽추 맵네요.
매운 것도 있고 조금 덜 매운 것도 있고. 너무 안 나오다시피 해놓으니까 이 시간에 조용하고.
아, 실내 분위기도 그렇고 밖에 분위기도 그렇고,
우리 여기 보면 진짜 보기 좋아요.
예, 보기 좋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여기가 산복도로 올라가기 전 초입이네요. 맞죠? 터널 위에서 딱 이렇게 무니까 진짜 좋네. 느낌 있다, 느낌 있어.
여기 앉아가지고 딱 하늘 쳐다보면 구름이 얼마나 이쁜데 그 뒤에 내가 사진 찍어가 붙여놨다 이거. 바로 뒤에.
맞네요, 맞네요. 딱 이 view지, 요 식당에서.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상추 다 무야 된다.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 지은 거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다 무야 된다, 이거.
요새 그리 많이 못 준다.
그러니까요.
오늘 손
근데 상호를 어떻게 장모님 기사식당으로 지었습니까?
제일 편안한 이름이다.
장모님, 장모님.
장모가 사회를 사랑하는 거는 뭐 다 아는 어느 집이든지 내 딸한테 잘하라고 잘해주거든.
아, 맞습니다. 저도 상호 장모님 기사식당 딱 보고, 아, 들어가면 진짜 친절하게 잘 해주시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뭐 아버지 기사식당 이러면 그냥 무서울 것 같은데 장모님 기사식당이라니까.
들은 본인이 1순위지.
<laughs> 남의 편, 남편, 남의 편. <laughs>
예전에는 또한 박사가 그 말씀하시고 몇 년 안 있다가 패혈증 걸리고 돌아.
아, 매운탕보다 숭늉이 더 맛있는 것 같네. 사장님하고 지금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아들이 보고 싶네. 병원에 입원해 있는 지금 아들이 보고 싶네요. 아.
얼마나 됐는데.
지금 한 5일 정도 됐어요. 중이염, 후두염 이렇게 걸려가지고 지금 애가 이제 200일 넘었는데, 아, 처음으로 이제 입원한다고 하니까 아빠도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요, 병원에.
지금은 안 돼.
엄마밖에 못 들어가니까 뭐 영상통화로 한 번씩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5일째 됐거든요. 빨리 보고 싶네요.
괜찮아.
예. <laughs> 근데 아플 때는 집에 있는 것보다 병원에 있는 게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. 예. 바로바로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. 예.
그렇지, 그건 맞.
다음에 퇴원하고 나면 애기하고 제 와이프하고 같이 오겠습니다. <laughs> 제 와이프도 회비빔밥 끔뻑 죽거든요. <laughs> 사장님의 장사하시면서 가장 큰 보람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?
보름. 배고픈 사람 밥 주고, 없는 사람 좀 더 주고,
좀 더 주고 그런 거에 또 행복을 느끼시는 거구나.
그러고. 근데 여자든 남자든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 그렇게 안 쉽거든.
네.
식당이라는 걸 하니까 삼촌한테도 이런 얘기도 하고, 아이고, 그렇지.
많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.
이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듣기도 하고.
많이 들을 수 있고. 오늘도 많이 배웁니다. <laughs>
우리 큰 사이는 박사님.
네?
우리 큰 사이는 박사님.
아, 박사님이에요.
우리 아들은 공무원.
큰 사이가.
우리 작은 사이는 포항공대 나와갖고 삼성.
아, 최고네요.
다 잘났다.
아, 전부 다 잘났네요.
인물도 좋고 우리 며느리는 얼마나 이쁜데.
아, 진짜요. 아, 사장님도 피부가 너무 고우신데요. 관리를 좀 받으십니까?
나도 한때 예쁘다 소리는 들었다.
아, 진짜 미인이세요.
<laughs> 이제 늙었어.
예. 피부에서 빛이 납니다. 아, 비빔밥 싹싹 다 비었네.
소화도 잘 되고.
아, 좋습니다. 깔끔합니다. 음식들이 다 깔끔하고 신선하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
아니 저 보험이라는 게 살았지만
아, 예, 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사장님 진짜 따뜻한 끼 잘 먹었습니다.
그래.
<laughs> 다음에 애기하고 와이프하고 한번 더 올게요. <laughs> 아, 당연하죠.
가끔씩 오시오.
예, 가보겠습니다.
네, 그래요.
건강하십시오. 예, 수고하십시오. 예. 아, 따뜻하네, 오늘도.
And I'm you know I so.